안녕하세요. 피지크하우스 대표 이규천입니다. 어, 저는 잠배기 카페에서 어, 제레미 부황디아라고 이제 활동을 하, 하고 있는데, 어, 아시는 분도 어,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아서 어, 일단 한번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 먼저 이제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된 계기가 어, 뭐 당연히 홍보 목적도 있고, 어, 제 제품 섭, 어, 구매해주신 어, 분들 중에서 초보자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일단 운동 각각 하나씩 어떻게 운동을 할 때 좀 더 고립이 잘 되는지 어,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제 어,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어, 레그컬, 어, 이게 제가 알려드리는 그 올리는 영상들은 그냥 영상을 지금 몇 개 찍어 놓은 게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씩 그냥 설명 소개해드리, 해드리는 그 방향으로 가고 나중에 그거를 종합해서 어떤 프로그램을 짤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오늘은 레그 컬을 할 거고, 음, 레그 컬 같은 경우는 어, 저는 어, 이거를 먼저 설명을 해드려요. 어, 보시면은 어, 여기서 안 보일라나? 어, 자, 서서 어, 레그 컬을 하시기 전에 어, 여기 골반뼈 있죠? 골반에 제일 튀어나온 부분을 복근 쪽으로 끌어당기듯이, 어, 이쪽으로 보여드리면 끌어당기듯이 걸어 놓고 그 상태에서 다리를 뒤로 들어 놓는 거예요. 이렇게. 대어 요거를 안 해놓고 그냥 다리를 뒤로 들어가면은 골반, 골반이 뒤로 넘어가면서 허리가 꺾여서 뒤로 빼놓거든요. 이게 아니라 골반뼈를 갈비뼈와 일직선상에서 고정시켜 놓고 그 상태에서만 들면은 제한이 걸리면서 여기에 힘이 들어가요. 햄스트링에. 그 상태에서 컬을 한번 해보세요. 어, 그러면은 조금 더 여기에 수축이 강하게 오거든요. 이, 이게 되고, 된 상태에서, 어, 이게 인지가, 인지가 된 상태에서 운동을 레그 컬을 하는 것과 안 하는 거에 어, 큰 차이점이 있는데, 그게 바로 그 허리 통증, 레그 컬 하시면 대부분 허리 통증 또는 두통, 두통, 운동하다가 머리 뒷불 땡긴다고 하시는 분들, 어, 그거는 여기 흉쇄돌근이 조금 어, 땡겨서 그런 경우고, 어, 허리 같은 경우는 요, 그 골반이 뒤로 뜨면서 위로 뜨면서 어, 문제가 발생을 해서 한, 그 통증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어, 잡기 위해서 일단은 고, 허리의 통증을 잡기 위해서는 방금 설명드린 골반을 잡아주시고, 두 번째로는 견갑, 날개뼈, 어, 요거 신경 잘 안 쓰시죠? 대부분 잡아놓고선 어, 레그 컬 할 때 잡고선 어, 신경을 안 쓰시는데, 광배로 뭐 밀다 당긴다 이게 아니라 전거근이라고 하는 날개뼈의 이제 앞쪽에 있는 근육이 있어요. 걔로 날개뼈를 고정, 앞에서 이렇게 고정시켜 놓는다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고개는 위로 최대한 빼놓고선 그렇게 하면은 골, 척추, 흉, 음, 경추와 흉추 그리고 요추 쪽까지 어느 정도는 안정성, 안정적으로 좀 잡혀요. 음. 그래서 컬을 동작을 함에 있어서, 어, 허, 척추뼈들이 이렇게 낭창낭창 흔들리지 않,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확률이 좀 높아져요. 그래서 레그 컬을 할 때 첫 번째, 어, 골반, 골반을 위로 갈비뼈 쪽에 당겨 놓는다. 두 번째, 어, 전거근, 전거근을 이용해서 날개뼈를 좀 잡아놓듯이 앞쪽에 잡아놓듯이 걸고 목을 위로 빼놓으면은 이제 상체 같은 경우도 어느 정도 잡혀요. 왜냐? 골반, 골반을 위로 당긴다는 거는 복직근이 살짝 작동을 하는 거고, 거기서 전거근까지 작동하면서 척추뼈, 척추뼈 전체가 대부분 조금 고정이 돼, 어, 고정이 돼요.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고요. 어, 이거에 대한 시범 영상은, 어, 제가 여태까지 가르쳐 왔고 가르치고 있는, 어, 여자 선수, 음, 보면은 요거, 어, 막간 광고, 어, 디아블로팩 버전 원, 어, 상세 페이지 들어가 보면은, 어, 인, 그 후기나 이런 후기글 그 있는, 어, 여자 선수 있죠. 어, 그 선수가 이제, 어, 보여드릴 거예요. 자, 영상 한번 보고 가시죠. 자, 요게, 어, 예, 자, 설명을 드리면은, 자, 보시면은 골반 위로 당겨놨고 갈비뼈 쪽으로 당겨놨고, 요렇게 당겨놓고 얘를 들면은 올릴 때 여기가 살짝 들려요. 근데 무릎을 의도해서 든다기보다는 얘를 당겨놓고선 컬 해서 여기가 이두 컬 하듯이 당겨가는 거예요. 어. 이두 컬 할 때도 팔꿈치가 살짝 들릴 정도, 어, 구십 도 정도에서부터 들릴 정도로 수축을 해줘. 최대 수축이 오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최대 수축 하기 위해서 살짝 들리는 모양이 나와요. 그리고 보시면은 날개뼈 밑으로 고정돼서 상체가 많이 안 흔들리죠. 골반 움직임도 많이 꺾이지 않고, 지금 보면은 이제 좀 좀 지쳐서 이제 여기가 꺾일 거예요. <laughs> 어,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어, 운동하다 보면서 요 정도 선은 감안하고 저는 가르쳐요. 어. 자, 보면은 그리고 햄스트링의 여기 내측 부분이 하늘을 보게, 어, 대부분 내측 부분이 하늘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서로 이제 사선 시옷자 모양으로 마주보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얘를 사선 일자로 세워주셔야지 햄스트링에 완벽하게 걸립니다. 어, 점점 이제 엉덩이가 뜨고 있죠. 이 부분은 지쳐서 그런 건데, 어, 바람직하지는 않아요. 근데 뭐 지금 세트 막바지였으니까 뭐 당연한 거예요. 어.
그래서 보시면은 레그컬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영상에 나온 것처럼 어, 운동을 해주시면 어, 햄스트링에 좀 더 강한 자극이 올 겁니다. 그래서 무게를 처음에는 치지 않는 게 좋아요. 어, 햄스트링이나 그러니까 모든 근육, 근육 부위 운동 중에서 보상 패턴, 어, 이 기능 그 부위가 좀 자극이 잘 안 온다 한다는 거는 그 근육을 이용해서 들질 못하고 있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무게 욕심을 버리실, 어, 가지실 필요가 없어요. 어, 버리시는 게 좋아요. 그 무게가 그 근육군에 제대로 실리게 연, 움직임을 연습을 하고 그 움직임이 가능한 무게에서 운동을 하셔야 되고, 어, 대, 여태까지 이런 스킬로 운동을 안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스킬을 쓰고선 운동을 하시게 되면은 무게가 절반 이상 떨어질 가능성이 높거든요. 왜냐면 햄스트링 저 특히 레그컬 할 때 치팅을 많이 쓰는 동작이 그 허리를 꺾으면서 많이 쓰기 때문에 치팅이 안 들어갈 수 있는 지금, 어, 딱 제가 보여드린 그 영상 안에서 보여드린 그 정도의 움직임까지가 이제 저 본인 무게라고 생각하시고 운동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자, 그래서, 어, 레그컬, 어, 하기 쉬운 거, 하, 그, 아, 자, 레그컬 영, 운동하는 방법 이제 알려드렸고요. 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참 좋겠습니다. 어, 마음에 드시면은, 어, 제품 하나 사주세요. <laughs> 어, 많습니다. 어, 비씨에이 그리고 요거, 요거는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요 두 개가 제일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요거는 운동감, 집중력을 좀 올려서, 어, 운동 컨트롤하기 좋은 제품이고, 요거는 근육에 그냥 말 그대로 수분을 좀 더 공급을, 크레아틴처럼, 크레아틴 플러스 크레아틴, 크레아틴이랑 기전이 다르기 때문에, 어, 크레아틴 먹고 이것까지 드시면은 수분이 더 많이 차요. 그래서 운동 이거 같은 경우는 크레아틴처럼 뭐 계속 수분이 차 있다기보다는 먹고선 한두 시간, 어, 두 시간 정도, 두세 시간 정도, 어, 수분이 차고 다 빠져버리기 때문에 얼굴 막 붓고 이런 거 민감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크레아틴 빼고 이것만 드시면 되고, 그거 상관없다 하면 당연히 크레아틴이랑 같이 드시면은 훨씬 더 좋은 펌핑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어, 이상, 어, 피지크하우스였습니다.